이번에 살펴볼 챔피언은 오그린 부족의 스크라안크 epic 챔피언입니다. 에이원부터 보겠습니다. 적 한 명을 공격합니다. 사십 퍼센트 확률로 이 턴 동안 이십오 퍼센트 약화 debuff를 부여합니다. 대상이 에이치피 소모 상태에 있으면 확률이 칠십오 퍼센트로 증가합니다. 데미지 기반 attack. 약화 debuff를 겁니다. 그리고 에이치피 소모가 있으면 확률이 올라가고요. 에이치피 소모 챔피언은 주로 거미에 사용하죠. 근데 거미에는 크게 도움이 안 됩니다. 에이투. 적 한 명을 두 번 공격합니다. Critical hit 시마다 최대 에이치피의 십오 퍼센트만큼 자신을 치유합니다. 치유를 합니다. 근데 critical hit를 해야 되죠. Critical 확률을 백 퍼센트를 맞춰줘야지 이게 계속 치유를 합니다. 대상이 에이치피 소모 상태에 있으면 이 턴 동안 자신에게 오십 퍼센트 attack 증가 buff를 부여합니다. 공격력이 증가하고요. 그 다음에 에이쓰리. 모든 적을 공격합니다. 칠십오 퍼센트 확률로 이 턴 동안 에이치피 소모 debuff를 부여합니다. 적 한 명이라도 critical hit에 피격되면 자신의 턴 미터를 십오 퍼센트 채웁니다. 그래서 critical hit로 때리면은 체력이 회복하고요. 여기서는 critical hit로 때리면은 턴 미터를 채웁니다. 그리고 에이치피 소모가 꽤 괜찮습니다. 삼 턴 cool이죠. 삼 턴 cool에 에이치피 소모. 요거까지 하면 백 퍼센트고요. 그리고 속성이 void 속성이라서 속성을 안 가리고 에이치피 소모를 잘 겁니다. Passive, 어느 적이든 에이치피 소모 debuff가 발동할 때마다 자신의 attack과 critical damage가 오 퍼센트 증가합니다. 최대 이십오 퍼센트까지 중첩됩니다. 여기서 에이투는 오십 퍼센트 attack 증가를 자신한테 부여하죠. 그리고 passive 같은 경우는 attack과 critical damage가 증가합니다. 그래가지고 데미지가 어느 정도 나오는 챔피언입니다. 축복, 거미에서 에이치피 소모 챔피언으로 쓰려면은 요 사슬 파괴나 아니면 혼돈의 생존 본능, 턴 미터 차는 거, 이 정도가 괜찮고요. 아니면은 딜러로도 쓰고 싶다 그러면은 잔혹 아니면은 조화의 자연의 진노, 이 정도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유물을 보겠습니다. 요거는 거미 던전에서 사용하려고 세팅했거든요. 그래서 명중을 높이고 속도를 높이고 그 다음에 몸을 단단하게 그렇게 세팅하면 됩니다. 명중 세트 두 개 입혀졌고요. 그 다음에 반지부터 보겠습니다. 반지는 에이치피, 그 다음에 에이치피 디펜스. 이거는 attack은 없어도 됩니다. 그 다음에 목걸이는 defense나 에이치피, 그 다음에 명중 올려주는 면 좋고요. 그 다음에 배너는 명중 배너, 그 다음에 스피드, 장갑은 critical rate를 끼워줬습니다. 스킬에서 critical hit 시 자신을 치유합니다. Critical hit 시 턴 미터가 증가합니다. 그래서 장갑은 critical rate 장갑을 껴줬습니다. 그 다음에 스피드, 갑옷은 에이치피 퍼센트, critical rate, 스피드. 여기서 명중이 부족하면 갑옷 조업을 명중으로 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신발은 속도 신발이고요. 그 다음에 명중, critical rate, 무기, 스피드, 투구, 스피드, 명중, 디펜스 퍼센트. 그 다음에 방패, 에이치피 퍼센트, 스피드, 명중, 디펜스 퍼센트. 총 능력치는 에이치피가 삼만 구천이고요. 디펜스가 이천육백, 속도가 이백이십사, 그 다음에 크리티컬 레이트는 백 퍼센트 맞춰졌고요. 그 다음에 명중이 삼백팔십구, 거미 던전 이십 층 같은 경우는 명중 이백 이상 맞춰주면 됩니다. mastery는 공-, 데미지 좀 내라고 공격에 전쟁의 신 찍어줬고요. 이거 딜러로도 좀 이따 세팅해 보겠습니다. 근데 딜러가 장비가 좀 좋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지원에는 명중 올려주는 거 이렇게 찍어줬습니다. 그러면은 게임에서 보겠습니다. 제일 많이 쓰는 데가 거미 던전이죠. 거미 에이치피 소모 챔피언이 있으면은 어렵지 않게 깰 수가 있습니다. 보통 이십 층. 사용한 챔피언은요, 고이카툰 있고요. 속도라 있고, 스피드 감소, 스피드 증가, 턴미터 감소. 그 다음에 치유 챔피언 약재상 넣었고요. 그 다음에 둠스크리치 디펜스 증가 챔피언 이랑 턴미터 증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부활 챔피언 브로드머 넣었고요. 그 다음에 에이치피 소모 챔피언 스크랑크, void 속성이고 삼 턴이라서 아주 잘 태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보겠습니다. 시작. 이렇게 에이치피 소모를 잘 걸죠. 모든 적한테 잘 걸었습니다. 네, 이렇게 깼습니다. 스크랑크가 에이치피 소모를 아주 잘 걸죠. 체력이 좀 적어가지고 둠스크리치보다 스크랑크를 먼저 때립니다. 쫄거미들이. 그래서 체력을 좀 더 많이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치피 소모를 쓸 때는 이렇게 거미 던전에서 제일 많이 쓰고요. 그 다음에 운명의 탑 서리거미, 지금은 없는데 서리거미 위에서 얼음 떨어지는 거미 있죠. 거기서도 에이치피 소모로 태우면 죽일 수가 있습니다. 히드라에서도 쓸 수 있는데 세팅이 좀 어렵습니다. 이번에는 데미지 세팅으로 한번 바꿔서 해보겠습니다. 총 능력치만 보겠습니다. 에이치피가 이만 팔천, 어택이 사천, 디펜스가 천구백, 속도가 이백십일, 크리티컬 레이트 백 퍼센트, 크리티컬 데미지 이백칠십삼 퍼센트, 그 다음에 명중이 이백사십. 근데 요게 세팅하기가 좀 어렵거든요. 기본 에이치피가 만 삼천이죠. 기본 디펜스는 구백밖에 안 됩니다. 구백육십. 히드라에서 쓰려면은 에이치피도 높아야 되고 디펜스도 높아야 되거든요. 요 정도 가지고는 많이 모자릅니다.
그리고 어택 데미지 내려면은 어택도 높아야 되고요. 크리티컬 데미지도 높아야 되고 명중도 높아야 되고. 그 히드라에서 세팅하려면은 좀 힘든 챔피언입니다. 유물이 어느 정도 돼야지 세팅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많이 모자릅니다. 그러면은 요거 히드라에서 쓸 거지만은 드래곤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떤지. 드래곤 이십 층. 층 사용한 챔피언은 약재상 치유 챔피언 썼고요. 워메이든 디펜스 감소, 반시 독, 그 다음에 스크랑크, 딜러 겸 에이치피 소모 챔피언, 부활러 브로드멀 썼습니다. 그러면은 보겠습니다. 시작. 이렇게 데미지가 아주 나쁘진 않거든요. 이 정도씩 달았죠. 쭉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드래곤 이십 층에서 봤습니다. 데미지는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몸이 너무 약합니다. 네, 가지고 있는 유물 괜찮은 것들로 세팅을 했거든요. 그래도 몸이 약합니다. 히드라에서 좀 보겠습니다. 히드라 어려움 전투. 여기서 에이치피 소모 챔피언 드랭을 사용했었거든요. 드랭을 빼고 스크랑크를 넣어보겠습니다. 거동전투 시작. 여기 스크랑크가 삼백만이고요. 토르가 칠백만, 그누트가 오백만, 그렇게 하리마가 이백만, 그렇게 나쁘진 않거든요. 근데 몸이 너무 약합니다. 세팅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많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스크랑크를 살펴봤습니다. 거미 던전에 아주 좋은 챔피언이고요. 그리고 데미지도 어느 정도 나오는데 데미지 세팅은 조금 힘듭니다. 유물이 어느 정도 된다, 그때 데미지 세팅을 하시고, 아니면은 그냥 에이치피 소모 요걸로다가 거미나 운명의 탑 서리거미 잡을 때 그렇게만 써도 충분히 괜찮은 챔피언입니다. 이 영상 참고해서 한번 세팅해 보시기 바랍니다.